안녕하십니까. 저는 일산백병원 순환기내과에서 있는 황지원이라고 합니다. 심비대라는 얘기를 이제 건강검진을 받다 보면 환자분들께서 나 심비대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그래서 심비대라는 말 자체에서 환자분들께서는 이제 뭐 심장이 크다, 심장이 부었다, 늘어났다, 두껍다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생각을 하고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심비대라는 말 안에는 사실 저런 네 가지의 의미가 다 담겨져 있는 거고, 저 네 가지 의미 이외에도 어쨌든 심장이 크거나 두껍거나 늘어나 있거나 이런 그 컨셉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각자 의미들이 사실은 이제 영어로 저희가 얘기하는 실질적인 질환에 해당되는 명칭으로 연결되는 말들이 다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 기본 선별검사상에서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내가 심비대가 의심이 되니 큰 병원을 가보세요 라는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소견을 가지고 오시게 되는지 보면은요. 먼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심비대가 의심된다고 합니다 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엑스레이에서는 사실 이렇게 보면 폐도 보이고 이렇게 하얗게 있는 심장이 보이는데, 전체적인 사이즈에서 요 심장의 사이즈가 반이 넘어가면 심비대가 의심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해서 그 결과를 듣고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는 심전도는 보통 요즘 많이 검사를 하시기 때문에 심전도 안에서 심비대가 의심이 되는데 한번 검사를 추가적으로 받아보세요 라고 얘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심비대가 의심이 된다고 해서 오시는 분들께는 1차적으로 증상을 여쭤보고, 증상이 전혀 없으신 상태라고 하면 경과를 지켜볼 수도 있지만, 보통 그런 증상과 엑스레이, 심전도만으로 심장의 전반적인 질환을 확인해 낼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정밀한 검사로 심장 초음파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인간의 심장은 이렇게 4개 구역으로 되어 있고, 왼심실, 오른쪽 우심실, 왼심방, 우심방 이렇게 4개의 구역으로 되어 있으면서 주로 이 왼심실을 포커스를 해서 심장에 병이 있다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심장 초음파를 보면 이런 모양으로 보이는 상태가 사실은 정상의 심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뒤로는 혹시 실질적으로 심비대라는 그런 말 안에서 어떤 질환이 진짜 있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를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심비대라는 얘기는 결국 정상 심장에서 심장이 두꺼워질 수 있는 상태도 이야기를 하는 거고, 혹은 그러니까 사실은 심비대라는 거는 의학적으로서는 심장 근육 자체가 두꺼워진 비후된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건강검진상에서 듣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심장이 부어 있다라는 것과 심장이 늘어나 있다라는 것과 심비대라는 걸 같은 의미로 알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이렇게 심근의 비대 그리고 심장이 늘어나 있는 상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심장 자체가 늘어나 있게 되는 병은 확장성 심근증이라고 해서 엑스레이 자체에서 아까 보셨던 것보다 이렇게 심장이 많이 커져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실질적으로 증상도 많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 자체가 느껴져 있는 어떤 특정한 증상이 있지 않다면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전형적으로 엑스레이에서 크게 보는 심장은 이렇게 왼쪽 심실이 늘어나 있는 상태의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오시는 환자분을 초음파를 보면 정말 심장이 많이 늘어나 있고 뛰는 기능도 굉장히 떨어져 있는 특정 질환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기는 원인이라고 하면 제일 중요한 건 이 좌심실의 확장의 원인이 가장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왼쪽 심실은 심장이 뛰는 그 수축력을 대변해주는 곳, 가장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렇게 엑스레이상에서도 크게 보이는 중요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왼쪽 심실이 늘어나 있는 원인이라면 판막, 그 다음에 자체 병이 있는 확장성 심근증, 그 다음에 뒤에서 설명해 주시겠지만 협심증이나 급성 심근경색 같은 허혈성 심질환, 그 다음에 고혈압, 이런 여러 가지 질환들에 의해서 오랫동안 심장이 서서히 나빠지면서 심장 사이즈가 커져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심장 자체, 심비대라는 건 결국 심장 근육 자체가 늘어나, 의학적인 용어로서는 심장 근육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져 있는 병인데요. 그 아주 포커스된 심장 근육 자체가 두꺼워져 있는 병은 보통 저희가 심전도에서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전도에서 확인을 해서 정말로 두꺼워져 있는지, 두꺼워져 있으면 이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역시 이렇게 심장 초음파를 보면 아까 환자와 다르게 심장 근육이 꽤 두꺼워져 있는 상태를 볼 수 있고, 이게 이제 모식도로 보면 왼쪽 심실이 이렇게 두꺼워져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병도 중요한 이유는 특히 고혈압이랑 또 연관성이 있어서 이 병도 중요한데요. 심실 근육 자체가 두꺼워져 있는 병도 있을 수 있지만 고혈압이 오래 진행이 되면서 심장이 굉장히 두꺼워질 수 있는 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병들은 심전도에서 저희가 찾아내는 경우가 있고, 심전도에서 이상 소견이 있을 때 고혈압이 같이 동반되어 있다면 반드시 약물 치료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실 비대의 원인이라고 하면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왼쪽 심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왼쪽 심장이 두꺼워져 있는 거는 고혈압, 그다음에 심장 근육 자체가 두꺼워져 있는 병, 그리고 판막 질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아주 간혹 오른쪽 심장이 두꺼워져 있는 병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병 역시도 심전도에서 저희가 발견해낼 수 있는 병이어서 특정 질환, 특히 폐동맥 고혈압이나 폐동맥 판막 쪽에 오른쪽 심장에서의 문제가 있는 질환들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 역시도 심장 초음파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심장이 늘어나 있는 병이나 심장이 두꺼워져 있는 병 모두 이 자체로 어떻게 되는 거를 치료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심장을 나쁘게 만든 원인 요소를 찾아서 그 원인 요소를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외에도 심장이 비대해 있다라는 병들이, 내가 심장이 비대해 있는데 어떻게 심장이 비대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가장 이제 건강검진상에서 많이 오시는 것들 중에서도 아까 보여드렸던 심장 근육의 비대, 그다음에 심장이 늘어나 있는 확장 이런 병들이 있지만 그 이외에도 굉장히 다른 치료가 필요한 여러 가지 병들이 있어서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엑스레이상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심장이 굉장히 큰데 원래 심장은 요 가운데만 있고 이 나머지에는 이렇게 물들로 차여져 있는 심낭압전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들은 사실 굉장히 힘들고 숨차고 막 걸어다니기 힘드신 상태로 오시기 때문에 보통 건강검진상에서 발견되는 것보다는 응급실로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때는 저희가 응급으로 물을 뽑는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르신, 요즘은 사실 선천성 심질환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모르고 지내고 있다가 나이가 들어서 어른이 돼서 엑스레이상에서 심장이 커지거나 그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심장 근육이 조금 이렇게 두꺼워지거나 해서 심전도 모양에서 변화가 보이는 선천성 심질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에서도 선천성 심질환이 많이 발견되는 게 대표적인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왼심실, 우심실, 왼심방, 우심방이라고 하면 이 두 개의 작은 방들 사이에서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으면서 심장의 사이즈가 커져 있는 심방중격결손이라는 병이 어른들에게서 잘 발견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심실중격결손이라고 해서 왼심실과 우심실 사이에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이렇게 피가 새는 이런 질환들도 사실 엑스레이상에서 심장이 살짝 커 보이게 되는 심비대 소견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것도 태아 때 있는 상태인데 대동맥과 폐동맥이라는 아주 중요한 큰 동맥 두 개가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심장 사이즈가 커지게 되는 동맥관 개존증이라는 선천성 심질환도 어른들에게서는 가끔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심비대라는 소견으로 오셨을 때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정밀한 검사로 심장 초음파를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비대라는 소견을 갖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심부전은 아닙니다. 심부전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겠지만 심부전이라는 얘기는 실질적으로 심장 기능이 떨어져서 정말 숨이 차고 문제가 생기고 내가 뭐 다리가 붓고 가슴이 답답하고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심부전으로 오게 되면 심장 사이즈가 엑스레이로 봤을 때 굉장히 크고 폐가 깨끗하게 보이지 않으면서 허옇게 보이는 상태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소견들을 저희가 같이 조합을 해서 만약에 심비대로 오신 분이 심부전까지 동반되어 있다고 하면 그에 해당되는 약물 치료나 그에 해당되는 원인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부전이라고 하면 임상적으로는 아, 너무나 숨이 차요. 운동을 못 하겠어요. 못 걸어 다니겠어요. 다리가 코끼리처럼 부어요. 누워있으면 답답해요. 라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호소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건강검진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만 듣고 오신 상태에선 증상이 많이 없는 경우가 있고요. 그 증상이 없는 경우는 사실 적극적으로 어떤 치료가 필요하지 않고 관리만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부전은 원인 질환으로는 아까 보여드렸던 심비대와 사실 거의 흡사합니다. 심비대 상태에서 심장이 커지거나 심장이 두꺼워지거나 한 상태에서 기능이 나빠져서 심부전이 됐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원인 질환이라고 한다면 관상동맥 질환, 그다음에 판막 질환, 심장 근육 자체 질환, 그와는 다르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심장이나 혈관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비만, 고혈압, 콜레스테롤 높은 것, 당뇨 이런 여러 가지 질환들이 다 동반되어 있을 때 심비대들이 생길 수가 있고 그 심비대로 인해서 심부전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도 아까 보여드렸던 선천성 심질환이나 조절되지 못했던 박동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 같은 것들도 심비대, 심부전 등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심부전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요 원인 질환은 고혈압, 판막질환, 폐질환 뭐 이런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고 그에 맞춰서 저희가 선별을 해내게 되고요. 증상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걷기 힘들어요. 계단을 못 올라가요. 다리가 코끼리처럼 부어요. 누워있으면 숨차요. 목이 막 벌떡벌떡거려요. 가슴이 두근거려요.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그냥 하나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심비대라는 상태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건강검진상에서 가지고 오시는 엑스레이나 심전도상에서 screening으로 선별적으로 검사되는 상태입니다. 심장이 두꺼워질 수도 있고 심장이 자체가 늘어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상태, 그 두 가지 상태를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두 가지 상태를 정말 이게 문제가 있는 상태인지 문제가 있지 않은 상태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임상의사가 판단하에 어떤 증상이 동반되는지 동반되지 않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고, 그리고 정밀한 검사로 심장을 정확하게 확인하는 심장 초음파가 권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 초음파를 봤을 때 어떤 이상 소견이 보이게 된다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치료를 추가적으로 받으셔야 하고, 심장이 크게 문제가 없고 단지 심비대 소견이 엑스레이나 심전도상에서만 의심되시는 상태였다고 한다면 그 환자분께서 증상이 없고 가지고 있는 위험인자들, 예를 들어 동맥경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아이들을 잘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즉 심비대는 당연히 검사상에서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소견들에 대해서 반드시 2차적인 문제가 숨겨져 있는지 숨겨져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